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사월 이십팔 일인데 사월 이십칠 일 어, 어제 거 한 시간 전에 지난 어제 거 차트 리뷰를 좀 하려고 해요. 이 여기 그 요, 여기에 있는 요 갭, 요거는 완전 너무 obvious한 common gap. 요거는 오늘 fill 했고요. 그리고 그 이제 여기 요 갭까지도 저는 이제 common gap으로 보고 있고 이것도 아마도 common gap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생긴 오늘 이 요 갭 있죠. 저는 이것도 common gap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거 common gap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market forecast 때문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간다라는 거지? 이제 혼자서 <laughs> 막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얘도 common gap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위치고 아래치고 가나? 아래치고 위치고 가나? 뭐 이런저런 생각을 막 해봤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설명, 어, 얘기를 share를 해볼게요. 왜냐면 이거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뭐 차트를 같이 이제 공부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어떤 이런 의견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지 의견을 나눌 수 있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차트, 차트에 빠진 사람들은 차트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죠. 자, 왜냐면, 음, 이게 지금 intermediate line이 bullish zone에 있어요. 그래서 차트가 지금 형성된 차트 자체는 어제 이제 방송 드리면서 영상 올린 게 bullish인데 하방으로 보고 있다라고, top이 막혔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하방으로 이제 이게 턴을 해서 내려간다고 해도 그냥 뭐 일자로 쭉 내려가는 것도 아니지만 지금 intermediate 자, 이 라인, 초록색 라인 이 자체가 bullish zone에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모멘텀이 박, 밑으로 쭉 떨어졌죠. 이 near term 파란색도 따라 내려올 거예요. 근데 따라 내려올 건데 이 모멘텀은 자발스러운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를 치면 튀어 올라가요. 튀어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그러니까 얘는 이제 자발스럽게 candle 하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얘가 또 near term이 따라오겠지만 따라오다가 얘가 확 튀어 올라가면 또 끌려 올라가요. 어, near term이 끌려 올라가는데 그때 intermediate line이 이 추세가 아직 지금 살아있잖아요. 이 살아있는 것 자체가 bullish zone에 살아있기 때문에 저는 요 갭이 아마도 common gap이라 요게 메꿔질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내일 뭐 모레 뭐 이렇게 해서 나오는 earning들이 좋게 받쳐주면 빨리 그냥 바로 메꾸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금요일쯤 해서 음 요 그 아래 가격 쪽에 있는 제가 왜 common gap이라고 생각해서 아마 그거 메꿀 것 같다. 요거 요 요거 요거는 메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왜 어제 만약에 잘하면 <laughs> 요 삼십일 선까지 딱 갔다가 딱 튀어오르지 않을까. 여기서 지지받지 않을까. 근데 지금 마감은 이렇게 했는데 장후에 뭐 이렇게 말아 올려갖고 요쯤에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buy the dip, 뭐 dead cat bounce, 왜냐면 장대 양봉이 되게 컸잖아요. 그러면 확 밀어내린 것 때문에 아, 이, 이런 저점에서 사야지 하는 buy the dip이 있을 수 있잖아요. 금리는 더 아마 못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겸 이런저런 생각 겸, 그런데다가 또 earning이 마소 구글 earning 좋게 받쳐줬잖아요. 그래서 이게 buy the dip이 돼서 이게 튀어 올라가면 아까 말했던 오늘 만든 down gap은 먼저 메꿀 수 있는 찬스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뭐 그대로 쭉 밀리거나 이 candle, 이 몸통, 이 candle의 몸통 자체를 이번 주 내내 헤매고 만약에 이 여기에 있는 요 매물대 위로 못 뚫고 가면 그냥 밑으로 하방으로 간다라고 볼 것 같아요. 요거, 요거 극복 못, 당연하지 뭐. 위로 못 가면 아래로 가는 걸 수도 있죠. 왜냐면 이게 지금 이제 막 시작한 막 한 요쯤이면 아래로 갔다가도 위로 튀어가고 그럴 찬스가 있는데 지금 어, 이게 며칠째야? 여기서부터죠. 음, 요, 여기가 고점치고 사월 삼일부터 사월 십칠일 이 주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conversion 구간에서 오리가리 오리가리 하잖아요. 지금 아직까지는 오리가리 오리가리 하고 있는데 이런 engulfing이 한번 딱 떠주고 나면 반등했다가도 여기에서 강하게 뿌려놓은 그 하방 압력 때문에 다시 밑으로 끌어내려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음, 이게 깨져서 끌어져 내리면 어디까지 끌어져 내릴 건가? 이게 bounce를 하면 어디까지 bounce를 할 건가? 거기 bounce를 하고 더 위쪽으로 earning이 좋게 받쳐줘서 진짜 그 제가 아침에 이제 디스코드에 그거 그, 그려 올려드린 것처럼 요걸 그냥 이걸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덩이를 보고 요렇게 하면 요 candle 합치면 여기 요렇게 영망치 candle이 뜬 거죠. 그리고 여기 요렇게 해서 여기 도지가 뜬 거예요. 이렇게 도지가 뜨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서 요렇게 요런 candle이 뜬 거, 윗꼬리 달린 요런 candle이 떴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서 요런 candle이 떴고 그 다음에 요렇게 candle이 뜬 거예요. 요걸 그려드린 거예요. 아침에 이, 이 느낌 오냐고.
candle body가 점점 점점 이거 뭐 우거지 이거 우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걸 이렇게 그린 이유는 뭐냐면 한 덩이, 두 덩이 올라갈 때도 덩이덩이로 올라가니까 이 덩이덩이를 그려놓은 거예요. 근데 이 덩이가 밑에 덩이 컸는데 위, 어, 여기에서 이렇게 flattening 한번 하고 한 덩이 또 만들고 또 한 덩이 만들었는데 이렇게 산이, 산이 봉이 작아진 거예요. 점점. 힘이 점점 빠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여기서 확 밀고 내려버린 거죠. 그래서 여기 음봉이, 여기 음봉이 크게 하나 뜬 거잖아요. 그러면 이 음봉을 받아서 이게 또 이렇게 한 덩이가 됐잖아요. 이 한 덩이가 된 상태에서 다시 또 요걸 이어서 이렇게 쭉 내려갈 건지 덩이로 올라갈 건지 모르겠으나, 그건 모르겠으나 요, 여기가 이제 지지가 될 수 있죠. 그러면 산 하나가 더 생길 찬스가 있죠. 뭐 <laughs> 조금이라도 반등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 어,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 일단 intermediate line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아마 저 common gap을 메꾸지 않을까, 위쪽에 있는 갭도 메꿀 찬스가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어닝이 또 받쳐주면, 그리고 어닝이 받쳐줘서 밀고 올라가면 이게 막 만약에 올라가면 사백이십까지도 열려서 올라갈 수 있는 찬스가 있다고 보는데 그런다고 쫓아가지는 쫓아갈 차트는 아니라고는 생각해요. 만약에 사백이십까지 반등한다고 해도. 근데 어, 사백이십까지 반등할 찬스도 있어요. 이, 이, 요거 갭 메꾸고 요거 여기 뚫고 올라가면 여기 사백이십이 아니라 사백십구 점 오삼, 사백십구 점 오삼 요 정도까지 반등할 찬스가 있다고 보는데 또 큰 차트로 하나 이거를 이거를 지금 주봉으로 좀 바꿔서 볼게요. five years. 이렇게 해서 딱 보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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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만 볼게요. 요만큼만 보면 여기가 요, 요, 여기, 여기가 메이저, 메이저급. 그러니까 큰 저항이에요. 요 자리가 사백십오 요 자리. 요 자리가 큰 저항이라고 보고요. 뭐 Fibo 라인이 겹쳐서 그렇게 보, 본다 이거죠. 여기 못 뚫고 갔어요. 계속 치는데 몇 번 쳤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요것도 한번 쳐줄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을 쳤는데 못 올라갔어. 여섯 번을 쳤는데도 못 올라갔고 자기 갈 조건이 못 되는 거죠. 그런데 또 여기 삼천팔백 선 여기 이거 또한 강한 지지선이 되고 있어요. 여기 COVID 저점부터 여기 all-time high에 올라온 요 상승의 삼십팔 라인, 삼십팔 라인이고 그 다음에 이 고점부터 여기 저점까지 하는 거에 이제 이십육, 이십삼 점 육, 뭐 뒤집으면 칠, 팔. 이 피보의 요, 요 라인이 깨지면 이 여기서 들어올리라 이, 어, 이게 이제 처음에 여기 저점 찍고 나서 요거를 뚫고 올라가느냐 마느냐가 되게 중요했고, 뚫고 올라갔고 지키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얘가 살려면 여기 라인까지 올라와야지. 사백삼십일 점, 사백삼십일 점 구이 요 라인 위로 올라와 줘야 얘가 사는, 사는 차트가 된다. 이 조정한 거 다 끝내버리는 모양새가 되려면 요 위로 올라와 줘야 된다 라는 설명을 드렸었죠. 그 뭐 그렇게 라인을 긋다 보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아래 위로 메이저, 어, 강한 저항과 지지 안에 지금 가격대가, 그러니까 그 주가가 갇혀 있는 상태예요. 주가가 갇혀 있는 상태인데 여기가 또, 또 마침 여기서 이백 선이 올라오네. 주봉에 이백 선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주봉 이백 선 조정 받았죠. 주봉 이백 선 깼다가 반등했어요. 근데 이, 이거를 이렇게 하락한 거를 살리려면 이 위로 올라갔어야 됐는데 못 올라가고 실패, 실패, 실패. 지금 세 번 실패했어요. 삼 세판 뭐 팔 점 칠 기? 뭐 그래갖고 몇 번을 여섯 번 쳤으니까 한 일곱, 여덟 번 치면 찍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못 가고 있는 막혀 있는 상태인 거예요. 막혀 있는 상태인데 여기하고 여기 강한 저항, 강한 지지가 있는 상태고 이백 선이, 이백 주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어요. 말인즉슨 요걸 깨면 굉장히 곤란하다. 굉장히 곤란한 차트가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요 밑으로 빠지면 거기서부터는 진짜 베어장이라고 본다라는 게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렇고 음, 제가 왜 이런 이번 반등에서는 안 따라가요? 저는 이제 안 따라간다라고 했죠. 왜냐면 어, 따라갈 이유가 없어서 안 따라간 거기도 한데 그 왜 안 따라 안 따라갔느냐? 뭐 그거는 설명을 드렸었죠. 뭐, 뭐 오비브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요 가격대, 지금 같은, 같은 가격대, 같은 가격대일 때 똑바로 붙는 거 맞아? 같은 가격일 때 그래서 요, 요걸 보면 여기에 비해서 이 두 부분이 굉장히 낮죠. 페이크로 치긴 쳤으나 볼륨 없이 올라, 올라간 그런 주가만 들어 올린 차트라서 어, 형평성이 안 맞는다. <laughs> 그래서 이거 페이크 같다 라는 생각을 아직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치모쿠 클라우드에서 지금 여기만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어, 기준선하고 baseline 사이에 이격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요 이격, 이격이 너무 크게 벌어지면 요게 또 어, 이 divergence를 잡는 그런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요 잡는 작업을 해서 얘가 뭐 따라온다고 해도 어디야 여기가 사백이 사백이 일단 사백이까지. 근데 그 사백이 자리가 또 마침 뭐 갭을 메꾸는 어, 그런 자리. 여기 사백이 자리가 요, 요 갭 자리. 요 갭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요, 요 밑에는 여기고요. 갭이 완전히 안 메꿔줘도 thank you긴 한데. 그러니까 요, 요 갭을 두 개로 쪼개보겠어. 선에 맞춰서. 그럼 요 갭을 이렇게 반을 쪼개볼 수 있고, 근데 어쨌든 요 갭은, 요 갭은 common gap이라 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요 up gap 또한 아직은, 아직은 이걸 메꿀 찬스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차트에서 이게 먼저 못, 못 메꾸고 떨어질 수 있는 그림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케이스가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여기에서, 아이고, 이, 이 차트 아닌데. 어디 갔냐? 꺼버렸나 보다. 제가 그 차트 꺼버렸나 봐요, 보고. 어, 네, 꺼버렸나 보다. 어쨌든. 그 near term이 올라가 있는데 모멘텀만 바닥으로 꽂은 상태잖아요. 걔가 반등했는데 near term이 계속 밀려서 내려오고 모멘텀이 올라갔다가 peak을 치고 바로 맞고 떨어지게 되면, 그러면 intermediate line이 이제 팔십 밑으로 빠져버리게 되죠. 얘가 이렇게 몸에 이 자, 자발스러운 이 빨간 선이 밑에 빠졌잖아요. 그럼 얘가 reverse 돼서 튀어오른다 그랬죠. 근데 얘가 튀어올랐는데 힘이 별로 없어. 그래서 candle 반등을 그렇게 많이 받쳐주지 못했어. 근데 마, 뭐 세게 받쳐준다고 해도, 그래서 near term을 끌고 올라갔는데, 끌고 올라가면 얘네, 얘네가 다 여기서 같이 만나게 되면 다시 reversal이 돼서 밑으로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음, 밑으로 떨어질 때 얘가 이 팔십 밑으로 빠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conversion 구간을 끝내고, 요 conversion 라인 이 구간을 끝내고 그 다음엔 하방으로 틀 수 있는 찬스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요. 어쨌든 삼십 선, 음, 아까 그 차트는 삼십 선 밑으로 찢어진 걸로 나왔는데 이건 안 찢어졌죠? 그러니까 어, 그 어제 얘기한 것 중에 아, 혹시 얘가 어쨌든 요 삼십 선까지는 이렇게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하지 않을까? 그럼 그렇게 해서 반등하면서 요 up gap을 채우고 밑으로 <laughs> 내려가지 않을까?
어, 먼저 왜 어, 내려가더라도 먼저 위로 먼저 간 다음에 내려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래서 그 여기에 있는 요 갭, 요 갭을 채우는지, 만약에 요 갭, 요 갭을 채우, 채우고 나면 그러면 반등했다가도 떨어져서 이 밑에 갭까지도 채울 찬스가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그 제가 또 못 가는 어, 안 따라간다라고 하면서 또 얘기했던 게 뭐냐면 그 McLaren oscillator가 돌려서 그래서 market breadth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죠. Public으로 안 나간 것 같은데 설명했나? 응. 설명한 것 같은데 public 영상에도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얘 market breadth가 밑으로 찢어졌어요. 밑으로 찢어졌고 이거는 꽤 오래전에 설명드렸던 건데 어디 갔냐? 어, 요거 이게 이 market breadth가 육십이 쪽으로 올라가면 상승으로 돌아선다 그랬잖아요. 차트 바뀐다고. 근데 그때가 요때쯤 있을 때 설명, 요, 여긴가 어디에서 설명을 상승할 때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육십에서 꼬꾸라지면 베어장이 왔던 이천 년, 이천팔 년 뭐 그때 설명을 같이 드렸던 그 차트예요. 그래서 얘 꺾였어요. 이 육십이 쪽으로 가져줬으면 좋았겠는데 못 가고 꺾였어요. 그러면서 오십일 선 moving average 얘가 그러니까 막 그 뭐 마소는 많이 갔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그 걔 몇 놈만 빼고 나머지는 다 밑으로 빠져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장 분위기 전체가 안 좋다. 아직 지금은 안, 조, 안 좋은 분위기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주식이 올라간다고 해도 마켓 전체를 돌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나오는 earning이 굉장히 또 중요하고요. 어, 내일 earning 뭐지? 어제 사진 올린 것 중에 아이고 아이고 이 게시판에 너무 많이 써놔갖고 찾을 수가 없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마소 때문에 웃었어요. 그 제가 물릴까고 하고 <laughs> 지른다고 아, 그러니까 질렀죠. 어, 근데 뭐 어떻게 바닥에서 잘 질렀어요. 그래서 어, 장후에 팝하고 나서 다 빼고 나왔어요. 한 번씩 earning을 그렇게 플레이하면 좋긴 한데 어, 사실은 마소라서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아이씨 뭐 물리면 물리는 거지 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내일 earning이 뭐냐? 로쿠? 어, 내일 메타 earning 나오는구나. 근데 메타가 그 인스타그램 보니까 광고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틱톡 잡아먹으려고 메타가 독하게 칼을 가른 것 같아요. 어쩌면 earning 좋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laughs> 메타 없어. <laughs> 메타는 없는데 어, 웬만하면 잘 나와서 들어 올려줬으면 해요. 내일 힐튼 나오고 에이디피도 나오고 음, 메타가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로쿠는 모르겠고. 아무튼 그래서 내일 earning도 되게 중요하고요. 요거 설명드리려고 했어요. 요 갭 플레이. 아래 위, 아래 위에 있는 갭이 다 지금은 common gap으로 보여요. common gap으로 보여서 그럼 어, 이번 주 주말까지 뭐가 먼저 메꿔지는지 저는 그걸 볼 것 같아요. 오케이, 요까지. 네, 감사합니다.